며칠간 이어지고 있는 솔라나의 상승, 진짜 상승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비트코인을 따라 올라간 상승일까요? 만약 진짜 상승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과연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슈팅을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솔라나의 상승이 진짜일지 아닐지를 여러가지의 단서를 찾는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굉장히 재밌었어요. 자, 먼저 목표를 좀 정해볼게요. 첫 번째, 이 전고점을 뛰어넘기, 한 번에 수직 상승을 할 수 있는 근거를 찾아보기, 그리고 마지막 수익률 200% 이상 만들기, 이 세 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수익을 알려드리는 이교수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코인은 솔라나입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기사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솔라나 연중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지속적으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하고 있죠. 다른 기사를 한번 살펴보자면은 이더리움의 라이벌인 솔라나와 카르다노를 분석한 기사입니다. 자, 분명히 같은 라이벌임에도 불구하고 솔라나와 카르다노는 일주일간 언급량에서 엄청난 차이를 좀 보여주고 있죠. 긍정적인 이미지에서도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또 이더리움의 라이벌답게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으로 인해서 솔라나의 거래량이 이더리움을 역전했다 라는 기사들도 있습니다. 자, 오늘만 보더라도 이더리움보다 거래대금이 많이 쌓여있네요. 이러다가 진짜 역전하는 거 아니야? 자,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나는 이런 일직선 상승이 아닌 등락을 반복하면서 비교적 안정적인 곡선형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하락이 이어지더라도 급락이 아닌 곡선으로 천천히 내려오겠죠. 자, 이제 본격적인 차트 분석을 위해 트레이딩뷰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교육 자료가 필요하시거나 실시간 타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7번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100% 무료로 저희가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어요. 무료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신 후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솔라나 날봉 차트예요. 자, 여기서 하나의 조정 파동이 끝나고 바닥을 다신 후에 다시 상승 파동을 형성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이 아주 커다란 지지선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아주 간단하게 이 부분을 1파로 생각을 하고 카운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1, 2, 3, 4, 5 이런 식으로 하나의 파동이 형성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2파와 4파의 추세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4파 이후에 추세선에 터치 없이 빠르게 상승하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자, 3파의 경우에는 연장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급격한 상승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5파에서는 굉장히 드문 일이죠. 그럼 우리가 이 사실로 예상해 볼 수 있는 거는 5파까지 연장된 이중 연장이거나 아니면은 5파의 끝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자, 조금 더 근거가 필요하기 때문에 1파와 3파의 추세선을 한번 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3파가 연장됐다는 가정으로 1파와 5파에도 추세선을 한번 같이 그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 두 개 모두 확산형으로 퍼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모습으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확산형 쐐기구나. 그렇다면은 지금 이 부분이 더 큰 충격 파동의 1파동일 확률이 크겠구나. 자, 그러면 이게 더 큰 충격 파동의 1파동이라는 가정을 가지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1시간 차트입니다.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이 여기 마지막 5파 부분만 살펴보면 됩니다. 뭐 여러가지 분석 시나리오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제일 간단하게 이 부분을 1파로 생각을 하고 여기 2파 조정 후에 3파, 4파, 5파가 진행됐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5파가 마감됐다는 근거를 조금 더 가져와 볼게요. 여기서 하락 divergence가 만들어졌네요. 날봉에서도 한번 볼까요? 날봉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락 divergence가 만들어졌죠. 거기에 여기 매물대 구간 또한 저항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또 하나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락이 어디까지 나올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다같이 여기 4파 부근에다가 선 하나를 추가해줘 볼까요? 자, 이 선을 왜 추가해주냐? 하락이 여기까지 내려올 확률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까지 설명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자세한 내용은 제가 드린 교육자료 살펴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아까 처음에 설정한 목표 세 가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 목표를 설정한 이 전고점을 뛰어넘을 수 있는지, 뛰어넘는다면 수직 상승으로 올라갈 것인지, 또 수익률은 얼마까지 볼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하나의 파동을 1파로 설정했기 때문에 이걸 1파로 잡고 피보나치를 그려보면은 자, 이렇게 나옵니다. 저희 교육자료에 보면은 3파는 1파의 피보나치 얼마? 1.618에서 2.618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못해도 1.618이면은 여기 전고점은 뛰어넘었네요. 그쵸? 자, 두 번째, 수직 상승할 수 있을 것인지. 3파의 특성상 연장 확률이 높고 연장된다면 급한 상승을 만들어줘요. 그로 인해서 빠른 상승을 만들어줄 수는 있겠지만 우리 솔라나가 시총이 가벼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수직으로 상승하는 것보다는 약간의 곡선을 만들어주면서 상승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대망의 수익률. 아니 뭐 이거야 단순 계산만 하더라도 뭐 200%가 뭐예요. 그냥 320% 정도까지 나와버리고, 여기에 만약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레버리지 5배 기준으로 하게 될 경우만 해도 수익률 1600% 정도가 됩니다. 단타를 통하면은 수익률은 더 극대화가 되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솔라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런 여러가지 단서를 찾고 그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플랜은 한 가지만 짜는 것이 아니라 몇 가지 방향으로 여러 개를 준비해두고 시장 상황에 맞게 대응을 하시고 변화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지갑은 점점 두꺼워지실 거예요. 자, 이렇게 시나리오를 계획하고 대응하는 방법, 더 자세하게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7번 남겨주시면은 저희 교육 자료랑 실시간 타점까지 드리는 공부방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100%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만약 100% 무료가 아닐 경우에는 제가 현금 1억 바로 싸드리니까 무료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신 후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